안녕하세요. 한문 5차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한자의 형성 원리, 형성입니다. 형성의 성자가 무슨 성자였을까요? 네, 음성, 성악 등에 쓰이는 소리성자입니다. 형성의 원리는 한쪽에서는 뜻, 한쪽에서는 소리를 따와 만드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물숫자 더하기 열 십자를 써볼게요. 자, 10의 종성인 비읍을 따와서 즙이라는 독음을 만들었고요. 자, 물에서 뜻을 따와서 우리가 짜 마시는 즙 있죠. 뭐 액즙, 뭐가 있을까? 무슨 즙이 있을까? 뭐 과일즙 등에 쓰이는 즙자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쪽에선 소리를 따오고 뜻을 따오는 이 원리를 형성이라고 부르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배워야 될 내용은, 자, 지금 육서인데 6, 6 글서를 써서 육서인데, 지금까지 우린 4개를 배웠어요. 자, 나머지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자를 만들었다면 이 나머지 두 개의 원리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한자를 활용하는 원리입니다. 한자의 형성 원리가 아니라 이번엔 한자의 운용 원리죠. 자, 보세요. 수레 거, 수레 차자를 쓰고요. 갈고리 쓰고 점을 찍어서. 자, 이 한자는 오로지 할 전자입니다. 오로지 할 전자에서 소리 전을 따오고, 수레 거자에서 수레는 바퀴 때문에 굴러가죠. 구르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굴러가려면 돌아야 되니까 돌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돌고 굴러가면 옮겨가야 되죠. 옮기다라는 뜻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 한자는 소리 전을 따왔으니까 형성의 원리로 만들었고요. 자, 뜻을 이런 식으로 비슷한 뜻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원리를 전주의 원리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방금 새 한자를 배웠으니까 이 한자가 활용되는 단어들을 말해볼까요? 저와 함께 대결하겠습니다. 저부터 회전, 공전, 자전, 이전, 전압 등등으로 활용할 수가 있었네요. 자, 전주의 원리가 이렇게 뜻을 비슷한 뜻으로 활용하는 원리를 전주라고 부르면 되고요. 다양한 학자들에 의해서 이 전주의 원리는 그 한자가 가지고 있었던 다른 뜻, 즉 옛날에 사용했던 그 뜻에 또 다른 뜻을 첨가하는 원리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자, 물숫자를 쓰고요. 주인, 주, 심지주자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자, 이 주인 주에서 소리 주를 따와서 만들었으니 형성자고요. 물수에서 뜻을 따와서 액체 등을 붓는 거, 불주자입니다. 자, 액체 따위를 집어넣는 행동을 뭐라고 부르죠? 네, 주입에 쓰이는 불주자예요. 주입, 주유소, 주사. 그리고 정신을 한 곳으로 모아라, 한 곳으로 부어라, 쏟아 부어라. 주의하세요의 주자가 바로 이 주자가 되는 겁니다. 주의하세요. 자, 전주의 원리가 어떤 원리인지 보여드릴게요. 뜻이 이렇게 옮겨가고요. 자, 이렇게 생긴 비커 한쪽에 물을 부었더니 부을주, 물이 넘쳐서 옮겨갔죠. 전주의 원리 이해되시죠? 뜻이 옮겨가는 원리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전주에 해당하는 한자, 어떤 예를 들어서 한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비침, 비침, 비파임. 자, 이 한자는 할아버지의 수염과 머리카락이 그리고 치맛자락이 바람에 날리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른을 뜻하는 어른 장자가 되었습니다. 자, 어른이 뭐하죠? 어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자, 할아버지의 긴 수염과 긴 옷자락에서 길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길다 장자를 만들었습니다. 한자는 정해진 품사가 없으니까 길어지다라는 뜻으로도 쓸 수 있겠죠? 사람이 길어지는 걸 자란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자라다, 자라다. 다 자라면 뭐가 되죠? 어른이 됩니다. 자, 옛날 동네 어른, 동네에서 가장 어른이 대장을 했겠죠. 아주 원시시대. 대장, 우두머리를 뜻합니다. 자, 뜻이 이렇게 옮겨가는 원리. 이 원리를 뭐라고 한다고요? 여기 있는 전주의 원리입니다. 전주. 장 들어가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길다라는 뜻으로 장단, 자라다라는 뜻으로는 성장, 어른이란 뜻으로는 장유유서, 어른과 어린 사이엔 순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로 활용할 수 있고요. 우두머리, 대표라는 의미로 회장, 반장, 사장, 교장 선생님 등등으로 이 장자를 활용할 수가 있었네요. 자, 전주의 원리 하나만 더 해볼게요. 대표 전주 원리를 설명할 때 대표로 예시를 많이 드는 한자가 바로 이 한자입니다. 흰백 쓰고 작을 요자 축약형 쓰고 나무 목자를 밑에 씁니다. 자, 위에 있는 이 글자가 편경이라는 악기에 나무에 매달아서 쓰는 편경이라는 악기의 상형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 크기 다른 요 편경을 달아가지고 실로폰처럼 때리는 거죠. 음계를 맞추기 위해서. 자, 요 편경 밑에 나무를 달았죠. 이게 악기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한자가 바로 음악이라는 뜻의 악자가 되는 겁니다. 음악, 악.
자, 음악을 하면 어때요? 즐거워요. 즐겁다라는 뜻도 가집니다. 이 한자가. 뜻이 옮겨갔네요. 근데 소리가 변하기도 합니다. 즐거울 땐 즐거울 락입니다. 락. 그리고 우린 음악을, 그리고 이 즐거움을 좋아하죠. 이 한자는 좋아하다라는 뜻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땐 소리가 요라고 읽습니다. 요. 자, 음악, 악, 즐거울 락, 좋아할 요, 좋아해요. 쓸 수 있습니다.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죠? 악기, 음악, 성악. 즐거울 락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쾌락, 향락, 오락. 좋아할 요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요산, 요수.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한다라는 사자성어에 이 글자가 있을 땐 요라고 읽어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뜻이나 음을 다른 뜻이나 소리로 활용하는 이 원리를 전주라고 부릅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육서의 마지막 원리인 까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 인변에 새우의 원래 모습인 새우 하자를 써서 소리 몸 알을 따와서 가. 자, 사람만이 할 수 있는 oh my god 거짓, 뭐 임시적이다, 임시적인, 그리고 빌리다라는 뜻의 가짜가 됩니다. 이 한자는 형성자로 만들었지만 이렇게 전주의 원리를 통해 다른 뜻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네요. 자, 거짓 가, 임시적이다라는 뜻의 이 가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시작! 아니에요. 정답은 가면, 가명, 가설, 또 뭐가 있나요? 가상 등등에 쓸 수가 있죠. 자, 이번엔 사람 인변에 옛날 석자를 씁니다. 이 옛날 석자가 중국 발음으로 시에 있기 때문에 시에, 치에 치의 발음이 차기 때문에 여기서 소리를 따온 형성자입니다. 이것도 사람 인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짓, 임시적이다, 빌리다. 이 녀석도 빌리다라는 뜻을 쓸 수 있게 됩니다. 형성자로 만들었죠. 빌리다라는 뜻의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말씀해 주세요. 아닙니다. 네? 빌리다라는 뜻의 차 들어가는 단어. 자, 들어가는 단어 차용증에 쓰고요. 그리고 전세계약서의 다른 이름인 임대차 계약서에 요 차가 활용되는 거죠. 그리고 까차. 자, 이 까차의 원리 어떤 원리인지 한번 살펴보죠. 요 뜻만 알아도 우리는 이 한자의 뜻만 알아도 대충 어떤 원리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은 한자를 만든 원리가 아니라 한자를 활용하는 원리니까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겠습니다. 뭐가 있을까? 합리파득, 합, 합할합, 이롤리, 물결파, 얻을득. 자, 합리파득. 자, 합리파득은 뭘까요? 이 녀석은 합하고 이로운 물결을 얻는, 뭔 소리야? 뜻을 빌린 게 아니라 소리를 빌렸네요. 합리파덕은 중국 발음으로 읽으면 해리포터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원리 이해되셨어요? 해리포터를 요렇게 씁니다. 해리포터. 말포이 나빠요. 자, 그럼 뭐가 있을까요? 이번엔 해리포터. 이게 맞나 모르겠네. 입구자에 요즘은 한자가 간략해진 것 같기도 하던데. 껄껄 웃을 가자를 일단 써놓을게요. 입구자에 즐거울 낙자를 씁니다. 구가구락, 거우커, 거울러, 코카콜라입니다. 코카콜라를 한자로 요렇게 쓰는 거죠. 요거는 소리도 잘 빌렸죠. 아니, 뜻도 잘 써먹었죠. 입에 뭐 입이 웃고 뭐 입이 즐겁다. 근데 코카콜라 정확하게 쓰는 거는 여러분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 <coughs> 뭘 쓸까요?
이건 뭐지? 자, 정교할 교, 이길 극, 힘력, 교극력, 샤오컬리, 초콜릿입니다. 자, 이렇게 외국어 등을 표기할 때 그 외국어를 한자의 소리를 빌려서 표현하는 원리를 까차라고 부르게 된 거죠. 까차의 원리는 정말 우리 생활 속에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국은 왜 우리는 영국이라고 불렀죠? 잉글랜드의 잉자를 이 꽃뿌리 영자로 쓰게 돼서 영국이라고 읽게 된 거죠. 잉구어. 이게 잉 발음이 중국어여서 잉글랜드의 잉을 따서 영국이 된 거고요. 독일은 뭐죠? 독일은 도이칠란드. 도이칠란드의 도이 부분을 홀로 독자와 날일자를 써서 독일이라고 부르게 된 거죠. 인도는 인디아지만 도장인자와 정도 도자를 써서 한자로 인도라고 부르게 된 거고요. 프랑스를 불란서라고 부르기 때문에 불, 뭐 부처불자를 쓰는데 불이 프랑스죠. 그래서 우린 불어라고 얘기하죠. 프랑스어를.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주의 원리, 뜻을 이런 식으로 바꿔서 활용하는 원리를 배웠고요. 그리고 이번엔 까차의 원리, 가차의 원리, 이렇게 외국어로 표기된 한자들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 소리 말고 모양을 빌린 녀석이 독특한 놈이 하나 있는데요. 볼까요? 독특한 이 가차의 원리 한번 보세요. 자, 이 한자는 아니다. 원래는 떨치다라는 뜻의 불자였는데 아니다라는 뜻으로 활용하게 된 불자입니다. 요 글자와 뜻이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소리도. 불자. 요 놈은 이 모양과 굉장히 비슷하죠.
이게 뭐죠? 네, 달러 마크죠. 그래서 이 녀석을 달러 불이다 라고 사람들이 약속해버렸죠. 이 녀석은 글자의 모양을 빌려다가 까차. 자, 소리나 모양을 빌려서 한자를 외래어 표기에 활용하는 이 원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600만 불의 사나이, 뭐 4불, 뭐 달러라는 표현도 있지만 불이라는 표현은 동양 전통이 동양 사람들만 가능한 거죠. 외국인들은 이 불이라는 표현을 못 알아듣겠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잘 정리하시고요. OX 퀴즈 이번엔 있으니까요. OX 퀴즈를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학생들 중에 지금 제 수업 화면 동시에 틀어놓고 다른 교과랑 보는 친구들 있다고 지금 EBS 온라인 클래스 측에서 명단이 공개가 됐어요. 여러분 혹시나 그렇게 했던 친구들 있으면은 그거 실수였으니까 다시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나씩 해서 다시 앞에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OX 퀴즈 있습니다. 꼭 OX 퀴즈 참여하시고 출결에 불이익 당하지 않으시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